아, 내가 이겼으면 4대0이잖아. 야, 임진묵 년아.
그래, <laughs>
아, 내가 이겼으면 4대0이잖아.
아니야, 진묵아 괜찮아. 5세트 때 너 나와서 이기면 돼. 괜찮아, 괜찮아, 진묵아.
하하.
오케이, 두열아 방심하지 말고.
두열아, 이건 이겨줘야 된다.
쌌다, 진짜.
형님,
아니 임진묵 경기 보다가 형님 경기 보니까 눈정화 됐습니다. 갔다 오겠습니다.
그렇지.
쌌어요, 진짜로.
3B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형님, 저 갈아입고 왔어요. 두 번 갈아입었어요, 형님.
진묵아, 너만 이겼어.
슈퍼채팅 5,000개 감사합니다.
4대0이잖아.
야, 저 새끼 뭐하냐, 근데?
아, 그니까요, 형님. 아, 내가 이겼으면 4대0.
아, 골림님하고 5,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와, 4대0 그냥 깔끔하게 가는 건데.
뭐야, 임진묵 보족 빌드 탄다고?
에?
너 설마 보족 시킨 건 아니지, 진묵아?
설마.
아, 형님, 그럼 뭐 음해하는 그 세력에 놀아나지 마세요, 형님.
너무.
저 보족 안 좋아해요.
넌 뭐 시켰어 그러면?
보족 안 좋아합니다, 저는.
밥 시킨 거 아니야 너 지금?
아, 뭔 소리야.
다시 한두열.
아니, 요새 카트 실력이 좀 늘었는데, 아, 스타 실력이 자꾸 줄네.
<laughs>
이게 미쳐버리겠네, 진짜.
머릿속에 같은 생각밖에 없으니까 그러지. 주 게임은 스타크래프트야 우리.
와. 진짜 진묵아, 나 너무 서운할 것 같다, 진짜로.
형님, 카트 존나 재밌긴 해요.
머릿속에 지금 카트 생각밖에 없으니까 지금 스타를 그렇게 하는 거야.
아니, 재밌는 건 재밌는 건데. 지금 너 큰일 날 소리 하는 거야. 너 앞으로 어떻게 할래, 진짜로, 진묵아?
카트는 2부라고 2부.
진짜로 제 정신 차리겠습니다. 위너스 때 보여드릴게요. 네, 현정님, 저 버스는 <laughs> 도대체 언제 태워주시나요?
아, 항상 그냥 리무진 버스보다 그냥 일반 버스. 너 할 몫만 하면 난 이겨준다니까.
응. 그쵸, 그쵸, 그쵸.
내가 어제 너 할 몫 남겨줬는데 너가 못 이긴 거야. 잠깐만, 밑으로 빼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왜 이렇게, 뭐야, 긁어줘.
그래야 밑에서 긁지. 아유, 미멀로 가면 미멀로 싸우지. 아니, 스탑럴커 밑으로 내려가
아,
아, 진짜로.
밑으로 zealot이 오지.
아유.
대단한데, 이 친구.
이럴 거면 스탑럴커 왜 써? 토스, 아니 토스 바보도 아니고 밑으로 zealot을 왜 가? 오른쪽에 히드라가 있는데.
아, 이거 사다리 변레기, 레기통 형이 타주세요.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저 이제 기운이 너무 쓰레기 기운이에요.
오케이, 그럼 누구 뽑아주면 돼? 기석이 뽑아줄게.
기석이 형이나 형님 나오셔야 돼요, 이거.
저 뽑아주세요. 저 뽑아주세요.
다음 판 맵 뭐지? 레몬? 아씨.
아, 레몬은 안 돼요. 레몬이면 안 돼요.
레몬을 꼈다고?
뭐야, 그럼 누굴 뽑아야 돼?
아, 큰일 났네. 아.
레몬 그럼 현재 형 나와야지 뭐.
3번 갈게요. 아! 아, 두통.
누구 나왔나요?
아, 머리가 깨질 것 같아.
누구예요?
누굴 것 같아?
아, 머리가 한두열인가요?
머리 깨질 것 같다 한 거 보면은 방금 게임한 친구 같은데 아닌가요?
준하님 스폰서 후원 감사합니다.
우리 형 다시 다녀오세요.
야, 두열아.
네.
많이 하고 와야 돼.
토스입사한테 존나 속 나가겠다.
오케이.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마무리 가자.
다행, 다행, 다행.
와, 진짜 GG 신라보다.
나가자, 민철이 형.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아,
아,
이걸 GG 안 치고
민철아.
너무 서운하네, 이 게임은.
있네.
아, 안 나가면.
뭐 하는 거야? 김민철 뭐 하는 거냐? 빨리 GG 치라고! 야자 끝내게!
진묵아, 근데 위너스 때 1kill은 해야 된다.
뭐 하는 거냐고! 빨리 GG 치라고!
야, 진묵아, 뻐방은 풀자.
뻐방은 풀어야 된다 진짜.
빨리 GG 치라고!
아, 근데 왠지 임진묵 박수범한테 질 것 같은데.
진묵이 불안하긴 하다. 어? 현재 형 저랑 완전 동병상련이네요.
그치? 아니 갑자기 뭔가 떠오르지 않아? 박수범한테 지고 있는 모습이?
박수한테 지고 나서 또 이제 담배 빠는 모습이 그려지는데?
빨리 GG 치라고!
왜 안 나가는 거야? 아, 나갔다.
나가니까 이 개 씨발 한두열 개 씨발 새끼야.
이야,
변내기 개 씨발 개편 레기통 새끼야.
<laughs>
야이 개 씨발 새끼야. 잘했다 기석아.
기석이 왔어? 아직 안 왔나?
기석아.
기석이 형이 똥 치워주네.
형자 편하게 해라. 편하게 되겠다.
야, 현재야!
오케이, 하고 올게요.
현재야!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현재야!
네?
이거 이기면 무조건 이긴다. 1세트.
오케이 오케이. 아, 화 많이 났나 보네 민철이 형. 아씨.
아, 우리 스카이러가 고맙다.
아니 근데 민철이 형 개빡친 거 같은데? 일바로 나오네?
어, 지금 계열 받은 것 같은데? 왜냐 2패 했잖아.
그리고
2패 해가지고 그래 지금. 아까 현재한테 지고.
3패 한번 해보자.
어.
3패 한번 시켜보자, 현재야.
김민철 3패 가자!
아니 근데 기석이 뭔가 저거 좀 잘해진 것 같다, 기석아.
어. 성장했지? 어때?
괜찮은데?
좀 예전이랑 좀 많이 다르지?
잘하던데? 괜찮았어 방금.
음.
약간 정영재 좀 약간 그 잘했을 때 경기 느낌 났어. 영재 폴리포이드 그 홍구 때려잡을 때.
전혀.
저기 기분 나쁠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왜?
정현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 영재 칭찬 존나 많이 받았잖아.
정현재.
그거 이기고.
네.
그때 나랑 두일이 같이 해설했을걸?
음. 변현제 대 김민철.
오버풀 대 원게이트.
그러면 아니 얘들아, 그러면 이렇게 하자.
무난해요 그냥.
네. 어떤 거예요?
만약에 이거 지면은 두일이 하고 그 다음에 굿나잇 내가 할게.
어? 진짜요? 네, 알겠습니다, 형님.
너가 폴리 해. 만약에 내가 또 지면.
네. 네.
아니 근데 저기 배수의 진 친 거야.
저기 배수의 진 쳤지.
저기 진짜 만약에 김민철 지면은 끝나 저기 솔직히.
그래서 저기 미래 없어. 왜냐면 레몬에서 변현제 막을 사람이 없다니까?
아니 김민철 지잖아? 아 김민철 지면은 아까 변현제 올킬이야 그냥. 변현제 질 사람 없어.
아!
와! 존나 커!
아!
이득이야 이득이야 이득이야. 오버풀이라 이득이야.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
이득이라고?
이득이야 이득이야 이득이야.
덕덕이야?
응?
덕덕이야, 덕덕이?
응. 개 좋아.
오버풀이라 이득이구나. 저게 12앞한테 저렇게 하면은 별로지.
12화가 저러면은 쌤쌤.
아, 쌤쌤. 저 또 개념 하나 배웠네요.
케이얼.
자, 이러면서 zealot 돌려주는데 저거 3hatchery 짓고 여기서 자, 저거 larva 써야 됩니다. 저거도 zealot 또 돌렸거든요.
야, 변현제 이거 2링인지 못 보지 않았어? 그냥 원질 그냥 돌리는 거야?
아니, 이 터진 건 아니에요. 지금 그냥 뭐 무난해요. 컨싸움이에요, 컨싸움. 일단 질러 돌렸고.
아니 너무 좋은데? 아니 이질 돌리는 거
어?
오, 잠깐만,
드론
이거.
뭐야?
나왔다!
아니 이거 딱 말할게.
없어?
김민철 진짜 멘탈 개 나가는 게 2링인 거 보지도 못하고 1질 돌리면 이거 그냥 찍고 하는 거거든 게임?
어. 나이스.
아, 찍고 하는 거야 이게?
찍고 하는 거기 때문에 존나 빡쳐요 이러면은 진짜 김민철 입장에선.
근데 피 안 받는데?
나이스. 아, 컨 미쳤는데?
이것도 이득이야.
컨에 미쳤어, 변현제.
어?
3질 나이스! 이러면은 토스가 이득이에요 죽어도.
변현제 컨트롤 미쳤어.
개 좋아.
근데 상대 가스 타이밍이나 뭐 이런 것도 다 봐가지고 손해는 아닌 것 같네.
그치. 아 이득이라니까 형. 3링이랑 바꿔 1질이랑 바꿔주면 이득이야 질럿이.
어? 왜 돈으로 따지면 손해잖아.
아 근데 초반에 파는 게 토스가 더 많단 말이야 저거보다.
저거는 larva에서 드론 대신 ling이라서.
이거 좋아. 그래서.
두라, 근데 너 왜 이렇게 게임은 잘 봐 맨날?
<laughs>
어? 어제도 얘기했잖아.
아, 형.
형도 마찬가지잖아.
<laughs>
아, 묵형.
형도 마찬가지.
아니, 묵형. 맞는 말만 너무 하세요, 형님, 진짜로.
너 게임은 왜 맨날 잘 보지? 왜 잘 보지?
왜냐면 또라이급이에요, 두열이가.
기석아.
어.
진묵형도 잘 보잖아.
<laughs>
아, <laughs>
근데 이거 안 위험하나?
와 성공업? 성공업? 성공업 빌드?
오.
근데 이걸 또 봐가지고 이게 성공업 빌드한테는 스파 이거 바로 그가 stargate가 바로 안 지워지거든? 바로 지워지네. 근데 또 가스가.
아니 거의 바로는 딱 안 지어지고 몇 초 기다려야 돼.
나 그러면은 이거 상대로는 5m이 존나 바로 바로 찍는 5m이 좋단 마인드거든.
근데 거의 바로 지어지네? 이것도 빠르긴 하네.
이게 가스 타이밍을 좀 빠르게 지었나 보다. 스포를 살짝 늦게 짓고.
렉이가 그 자기만의 약간 그 엣지가 있나 보네, 최적화가.
맞아 맞아.
두라, 너 엣지가 무슨 뜻인지 알아?
아, 이 씨발 진짜 뒤지고 싶어 형 진짜 왜 그래?
<laughs> 아니 알아 몰라? 솔직히 말해봐.
아 자기만의 그 뭐야 특별한 거.
어? 엣지
오.
아
뜻이 특별한 거라고?
근데 기석이 오 하는 건 뭐야?
아니 기석아, 엣지 뜻 너도 몰라?
네.
뭔데 형 뭔데?
아니 엣지 모서리 아니야.
모서리요?
엣지가 모서리라고?
엣지가 모서리 아닌가요 여러분들?
모서리.
아니 난 윤선생 영어교실 3년 그 교육자야.
네.
아니 엣지 그냥 BJ라고 하지 그랬어.
<laughs> 근데 진짜 이거 어떻게 돼?
두라 형한테 그래도 하나
단어 뜻은 모서리가 맞긴 한데 저 그 뜻은 그게 아니라는데?
맞아.
두라 형한테 하나 배웠다. 이거 나중에 써먹어라 애들 놀릴 때.
아니 형 엣지 뜻은 그게 맞는데 지금 표현에서는 그게 아니라는데?
네.
아 그치, 그거는 이제 맞는 건데 이제 엣지 뜻을 물어봤잖아 나는. 단어의 뜻. 이 멍충아.
그런 것도 맞다는데?
근데 이거 지금 상황이 어떤가요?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상황이 어떻죠?
몰라, 나 4zealot 먹혀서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어. 바질로 먹혔잖아요. 지금 두열씨 상황 어떻죠? 해설 좀 해주세요.
예, 지금 냉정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냉정하게 좀 봐주세요.
상황은 좋네요. 왜 와? 지금 코세어가 지금 앞마당 도착했는데 저거 5회 처리가 아직 짓지도 않았어요.
왜죠?
그러네.
근데 코세어가 빠른 타이밍도 아닙니다.
그러네.
안 그렇습니까?
근데 우리는 공업도 빨라. zealot 이따가.
그렇죠. 게임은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요, 지금. 막 기울었다 이건 아니지만 나쁘진 않아요, 게임이.
Not bad라는 거.
네.
아, zealot 돌리는데 이건 들켰다.
아, 이거는 이제 더 이상 돌리는 거는 큰 의미가 없고요, 지금.
발질로 가자고 그냥.
예, 그냥 단단하게 가자. 단단하게 현재야.
오, 공업 됐어?
헐. 오버 잡나 이거?
야, 오버도 잡았어 11시 거.
잡고 튀어. 튀어. 도망가.
아니 지금 이거 공업되면 zealot 굉장히 강력한데?
그렇죠. 곧 공업 되거든요?
깡패죠.
공일업 됐어요?
커서 살려주고. 오, 됐다.
와, 이러면서 방일업 바로 찍었고.
어?
와, 나이스.
아, 저 원질로 아깝다.
까비.
김민철도 날카롭다 플레이하는.
김민철 근데 뮤탈 찍었어요, 일단. 뮤탈 찍었어요, 김민철.
야, 이러면서 둘 치킨, 4둘 치킨으로 나눴어. 아, 왜 줘? 한 마리 밖에서 돌았어, 씨발.
야야야야야야야야.
근데 존나 단단하다. 저 안 죽네.
앞마당 이질, 앞마당 이질, 앞마당 이질.
앞마당 이질 저거 원질 원질 나눠서. 아유.
오케이.
이미 유리하다. 이미 유리해, 형.
어?
냉정하게 말할게. 이미 유리해.
좋아요, 좋아요.
아니 느낌이 아까랑 좀 비슷한데? 12시 드론 피해본다?
어? 어? 또?
아니, 뮤탈이 딱딱이를 잘 못 잡아, 생각보다.
어? 야, 드론 많이 잡았어. 12시 5kill이야.
어?
6kill.
아니, 이거 또 게임 터지겠는데?
본진 개 털리고 있어, 본진 개 털리고 있어. 아니, 존나 빡치겠는데, 민철이 형? 똑같이 지는데?
앞마당 드론. 반응 못한다. 무통증이야.
아, 게임 존나 좋다.
와, 나이스.
12시 원드론 하나 더? 드론 하나 더? 때려. 달려가서.
까비.
야, 이러면서 two dark 나온 줄 알았다. 아, two dark는 아니었네.
그치, 이게 템카는 많이 늦어 이게.
게임 개 좋아요. 커서 5마리. 아니, 근데 원래 변현제가 김민철 많이 못 이겨?
2, 4, 5. 원래 못 이겨. 원래 민철이 형이 킬러야, 현재.
그래?
현재 맞춤이라던데?
근데 오늘은 오늘 그냥 개패네, 그냥.
김민철이?
오늘 약간 현재가 잘하는데?
어? 야, 이것도 싸대기 존나 때리던 중?
많이 때렸는데?
그냥?
Scourge 없는데?
나이스?
아니 이거 뒤에 아까 히드라 태어나는 거 봐서 scourge 생각 안 해도 되잖아.
그치.
컨트롤. 아, 씨, 아.
아! 싸워. 아, 근데 이거 지잖아.
어. 아,
아, scourge.
이거.
커세요. 근데 커세요 다 빼면 안 돼.
끝까지 왔어, 끝까지 왔어.
빼야겠다. 커세요, 커세요.
야, 빼야 돼, 야, 빼야 돼, 빼야 돼, 이제 빼.
빼자. 커세요. 죽으면 안 돼, 이제. 이제 안 돼. 이제 안 돼. 이제 죽으면 안 돼요.
저거 되게 가난하거든?
하, 괜찮은 건가? 이러고 two dark?
다크 판단이 독이 될 수가 있는데 바로 템 나고 하는 게 좋긴 한데.
어제 일단 12시에는 오버가 아, 태어났다. 아니 잠깐만. 아, 이거 수비해야 될 것 같아.
어? 잠깐, 커세요, 커세요.
수비해야 돼, 수비해야 돼.
썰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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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었다.
뭐다.
나이스 판단이다 이거.
어.
오버 속업이 안 돼 있어서 시간 벌었어.
아, 오해처리 히드라 개뽕뽑기야. 쇼부야 이거. 반쇼부야.
그니까.
막으면 돼, 막으면 돼. 막기만 하자.
아니, 야, 쇼부 맞아, 쇼부 맞아. 지금 계속 히드라 나와 12시에서.
그래, 개쇼부야 이거. 맞기만 하면 좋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앞마당, 앞마당, 잠깐만요.
어어어어. 들어가나, 들어가나? 생각이, 생각이? 생각이?
와, 쌩 깠다, 쌩 깠다, 쌩 깠다. 와!
와, 나이스.
와, 본진 오버 없어.
이거 멘탈 나간다, 멘탈 나간다.
아니, 이거 스팟 깨면 안 되나? 드론 좀 썰다가?
멘탈 나간다.
올킬 각이다. 올킬 각이야. 우리 현제 올킬 각이다.
너무 좋은데? 스팟 깼죠?
와, 이러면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형?
아, 끝났어 게임. 게임 끝났다고.
끝났지, 게임.
게임 끝났어.
아니, 얘 어제부터 조일장도 그냥 압도하고, 맞지?
아, 근데 여기, 왜 이래, 변현제?
되게 존나 그야 엄살 부리는 건데 존나 잘하네.
아니, 저그전 존나 잘하네.
느낌 개 좋아. 아니 18대 0 당한 이유가 있다니까 경모 형이.
그래, 18대0 당한 이유가 있어.
그래, 저그가 테란 상대, 아 토스 상대로.
그래, 말도 안 4드론 18판 하면 두 판은 이기는데.
<laughs>
존나, 아니 게임에 뭔가 자기만의 게 있어.
인정, 인정.
야, 이러고 다크 한 마리, 야, 다크 한 마리 숨겨놨는데 김민철 다 잡은 줄 알고 히드라 빠지는 중.
이기는 그 개념 자체가.
대가리 깨지는 중.
아, 민철이 형 멘탈 나가는 중.
아, 변현제.
김민철 오늘 K리그 와서 3패 당하는 중.
어지러운 중.
오, 와, 김민철이 3패라니, 이거 믿겨지지가 않는다.
K리그 무시하지 마, 이 새끼야.
와.
이 원숭이 새끼야. 알겠어?
저거 쪼쪼에서 변현제 누가 막아?
K리그 무시하면 안 돼. 아니 장윤철도 K리그의 승률 개 안 좋잖아. 이거 무시하면 안 된다니까.
그래.
K리그 잘한다고.
아니, 아까 나랑 디스코드 그 해설 같이 하면서 자기 K리그 좀 불러달라 그러더라고. 꿀 좀 빨게, 씨발.
꿀은 빨기는 꿀은 못 빨고.
꿀 제대로 빨았는데? 상대팀이 꿀 제대로 빨았는데?
<laughs>
미쳤다.
그 뇌 빵꾸 나는 건 얘기 아니야?
아니, 그럼 이건 뭐야? 꼬장이야? 뭐야?
꼬장이지 이거는. 꼬장.
아니, 현제가 약간 자만을 해, 보면은.
내 말이, 내 말이, 내 말이. 아, 왜 이렇게 자만하는 거야.
아, 진짜 이거 가만히 있으면 이기는 게임을. 아, 이겼다.
와, 역시 기석이 형.
와, 기석이 태태전 뭐야?
가자.
와, 기석이 형 좋았다.
수고했습니다.
기석이 형 좋았어.
아, 조기석 나이스.
가자, 가자.
좋았어.
아.